안녕하세요. 저는 동아리 토이토이토이의 대표 폰다입니다. 우리 동아리는 칼림바 연주를 통해서 음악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. 저희 모두 음악을 전공하고 칼림바라는 악기의 매력에 빠져서 시작했지만 작곡과 편곡 활동을 하고 또 온라인 클래스와 공연을 하면서 저희 동아리의 인지도도 높이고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칼림바라는 악기가 있는데 이거를 같이 해보면은 이 악기가 대중화가 되는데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 조그만 악기에 이렇게 예쁜 소리가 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, 그리고 또 아직 연구가 많이 안 된 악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작곡도 하고 편곡도 하면서 약간 자유롭게 틀에 박히지 않고 연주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.
칼림바를 혼자 연주하다가 이렇게 함께 연주를 하니까 더 재미있고 더 다양한 음악들을 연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토이토이토이의 연주와 또 칼림바 연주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힐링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 모두 이렇게 함께 코로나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모두 화이팅!
화이팅!